창세기서 강해 25번째 시간을 갖겠습니다. 오늘 설교의 제목을 한번 따라 하시겠습니까? 사라의 웃음. 시작. 사라의 웃음. 오늘 본문을 보면 아브라함이 한 나그네를 대접하고 있을 때 그 나그네가 사라가 어디 있느냐라고 찾게 됩니다. 그러자 사라가 장막에 있다고 말합니다. 나그네가 아브라함에게 다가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네게 정녕 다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다. 그리고 이 말을 사라가 장막문에서 듣게 됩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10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다 같이 10절 말씀 읽겠습니다. 시작. 그가 이르시되 내년 이맘때 내가 반드시 네게로 돌아오리니 네 아내 사라에게 아들이 있으리라 하시니 사라가 그 뒤 장막문에서 들었더라. 아멘. 이 말을 사라가 장막문 뒤에서 듣게 되죠. 그리고 웃습니다. 별 실없는 소리도 다 한다, 뭐 그런 생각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속으로 생각하고 웃었는데 그 이유는 자기가 이미 경수가 끊어졌고 자기 남편도 늙었는데 어떻게 아이를 낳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해도 사라가 당연한 웃음을 웃은 것입니다. 그런데 웃기는 웃었는데 속으로 웃었습니다. 속으로 웃은 것을 감추고 어떻게 아이를 낳겠습니까? 하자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십니까? 왜 웃느냐? 내게 능치 못함이 있겠느냐라고 반문하십니다. 그러니 이 사라의 웃음은 결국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한 웃음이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말을 들은 사라가 두려워서 제가 웃지 않았습니다 라고 하니까 아니다, 네가 웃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의 약속을 이루어내지 못할 그런 하나님으로 보이느냐라고 하는 것의 반문입니다. 자기의 경수가 끊어지고 아브라함도 늙었기에 이런 대답이 나오는 것 이해합니다만, 왜 하나님이 이렇게 사람이 믿을 만한 근거도 없는 데서 자기의 약속을 이루어내시는가를 보셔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믿음이 어떤 것인가를 가르치고 있고, 또 믿음의 영역이 어떤 영역인가를 우리에게 확인시키고 있습니다. 우리의 어떠한 근거도 다 제거해 주시고서 주시는 것, 이것이 믿음이라고 하는 선물입니다. 그러니 사라뿐만 아니라 먼저 웃은 사람은 사실은 아브라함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의 가능성, 사람의 어떤 조건은 다 거두어내고 전혀 사람 쪽에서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쪽에서 주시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고 그 믿음은 선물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어떻게 먼저 웃었는가? 18장 전장인 17장 15절부터 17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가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를 여러 민족의 어머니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여러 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아멘. 17절에 기록된 바와 같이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었다. 또 웃었는데 속으로 웃습니다. 너와 사라에게서 나올 그 자녀가 약속의 자녀다 하시면서 그렇게 태어날 아이의 이름을 정해주는데 그 이름이 이삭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어주신 이 이름 이삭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성경책에 보시면 그 이삭이라는 글자에 붙은 숫자가 혹시 있을지 모르겠는데 그렇게 숫자를 붙여놓은 성경을 관주성경이라고 그러는데 아마 5번으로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근데 그 쭉 내려가서 보면 밑에 웃음이라고 기록되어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이삭의 뜻은 웃음. 그러니까 여러분 나중에 아들을 낳고 이름을 부를 때마다 무슨 생각이 나겠습니까? 아브라함도 사라도 하나님의 능력을 믿지 못하고 웃었다는 사실이 그 이름 가운데 증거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 아이러니하게도 이것을 로마서에서는 믿었다는 표현으로 바꾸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경이 참 어려운 그 내용의 말들이지만 그러나 이걸 좀 우리가 바꿔서 생각하면 어렵지가 않은 것입니다. 믿음을 하나님 쪽에서 해석하면 어렵지가 않은 거예요. 우리 쪽에서 자꾸 출발하니까 어려운 것인데 이 믿음을 하나님 쪽으로 가져가서 하나님이 행하시는 것, 하나님의 선물로 보면 쉽습니다. 바울은 이것을 바랄 수 없는 가운데 바라고 믿었다라고 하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약속의 능력이 그것을 그렇게 만들어냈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나중에 로마서를 살피게 되겠지만 그 로마서 4장에 가서 다시 확인하겠지만 창세기서에서는 분명히 아브라함도 사라도 속으로 웃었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아이를 낳을 수 있겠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 이 웃음을 비웃음이라는 표현은 좀 심하지만 허탈한 농담 또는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웃음입니다. 이러한 배경 하에서 약속의 자녀 이삭이 출생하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놀라운 사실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의 언약이 나타날 때 모든 사람들이 믿을 만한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피식 웃고 말, 정말로 말도 안 되는 그런 내용이라는 겁니다. 심지어 조롱하듯이 웃고 멸시하는 그런 모습이라는 거죠. 성경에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사람 치고 제대로 대접을 받은 사람이 없어요. 물론 나중에는 애굽의 총리도 되고 바벨론의 총리도 되지만, 그러나 처음에 하나님의 약속을 입은 자의 모습은 언제나 비웃음의 대상이 됐다는 사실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먼저 요셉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요셉이 11번째 아들로서 어느 날 하나님의 계시를 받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요셉 이야기하면, 야, 요셉이 꿈을 가졌으니까 우리도 꿈을 갖자, 이렇게 여러분 그동안 설교를 많이 들으셨을 겁니다. 근데 여러분, 그 해석이 틀렸다고 하는 말은 아니지만, 요셉이 꿈을 가졌으니까 우리가 그 꿈을 가지고 그 비전을 가지고 전진하자, 이것은 신앙생활로 말하면 초등학생 때나 초등학교 수준의 실력에서나 이런 성경의 해석을 갖는 것이고, 오늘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은 그걸 뛰어넘었다고 가정하고 조금 더 깊은 내용을 생각하고 확인받으셔야 됩니다. 요셉의 꿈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가 갖는 꿈이 아니잖아요. 그 위로부터 오게 된 계시입니다. 그런데 이 계시를 받고서 무엇인지 자기도 잘 모르니까 그냥 형들에게 자랑을 합니다. 나 이런 꿈을 꿨습니다. 그러자 형들이 그를 더욱 미워하죠. 평소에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는 녀석이 이런 꿈까지 이야기하니까 얼마나 미웠겠습니까? 나중에 양치는 곳에 아버지의 심부름 왔을 때 그 형들이 모의하지 않습니까? 저 녀석 죽여버리자. 저렇게 죽여버릴 때 그 꿈이 어떻게 되는가를 보자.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신 그 계시를 인한 비웃음과 멸시를 받게 되는 겁니다. 네가 뭔데 그러느냐? 그래서 물 없는 웅덩이에 빠뜨려 굶겨 죽여버리겠다고 하다가 지나가는 상인들에게 팔아버립니다. 가서 고생이나 하다가 죽어버리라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받은 자의 모습이 왜 이런 비웃음의 대상으로 나타날까? 그 이유는 사람들의 죄를 알게 함으로 나중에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보이시고자 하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그 하나님의 예언대로 형제들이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절하게 됩니다.
그러나 처음 이 하나님의 계시가 임했을 때 그 계시를 받은 요셉, 이 계시를 받은 자의 모습은 멸시와 조롱과 비난이었다는 겁니다. 나중에 그 야곱이 죽고 나서 그때 형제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이제 아버지가 돌아가셨으니까 원수를 갚으면 어떻게 하나? 두려워하여 사람을 보내고 또 자기들이 와서 또 무릎을 거기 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셉이 뭐라 그럽니까? 요셉이 어떤 말을 했겠습니까? 요셉이 아무 말 하지 않았습니다. 그 형들을 다 품어주었습니다. 그 형들은 어떤 심정이었는가 하면 그저 목숨만 좀 살려주십시오, 그런 심정이었을 겁니다. 중요한 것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그들이 엎드린 그 심정이 오늘 우리가 주님 앞에 엎드린 그 심정이어야 된다는 겁니다. 형들은 그를 멸시천대했는데, 그를 죽였는데, 그는 오히려 형들을 살려내는 그러한 방법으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을 요셉의 일생 안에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다윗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다윗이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콜링을 받습니다. 그가 기름 부음을 받았지만 아직은 그가 소년입니다. 그런데 전쟁이 터졌습니다. 그 전쟁은 참 힘든 전쟁입니다. 골리앗과의 전쟁. 그래서 이 전쟁에 나간 형들에게 면회를 갑니다. 그러니까 요셉과 참 비슷한 경우 아닙니까? 전쟁터에 가보니까 그 큰 골리앗이 고함을 지르는데 그 고함의 내용이 대부분 다 욕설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이 기름 부어 세운 사람 아닙니까? 물론 어리지만, 그러나 그의 마음 가운데 거룩한 분노가 일어납니다. 내가 저 녀석을 당장 쳐 죽여야겠다. 내가 나가서 저 골리앗을 하나님 이름으로 내가 무너뜨려야겠다. 그런데 이런 열심과 열정을 형들이 알게 된 거죠. 그리고 형들이 이 소식을 듣고 다윗을 향해 뭐라 말합니까? 사무엘상 17장 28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큰형 엘리압이 다윗이 사람들에게 하는 말을 들은지라 그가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이리로 내려왔느냐? 들에 있는 양들을 누구에게 맡겼느냐? 나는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아노니 네가 전쟁을 구경하러 왔도다. 아멘. 지금 다윗의 마음에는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서 당장이라도 그 골리앗에게 나가서 싸움을 청해야 되는데 정작 그 형은 어떻게 말합니까? 다윗에게 노를 발하여 이르되 네가 어찌 여기까지 왔냐? 들에 있는 양들은 누구에게 맡기고 여기 왔냐? 네 교만과 네 마음의 완악함을 내가 아노니 빨리 집으로 가라는 거죠. 이것이 기름 부음을 받은 다윗에 대한 형들의 태도입니다. 교만하다, 완악하다, 이러한 대우를 받는 것이 하나님의 택하심을 입은 자의 모습이라는 것을 성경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자의 모습이 사람들 보기에 어떠한 것인가를 생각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골리앗의 키가 고고학적으로 따져보니까 거의 3m 가까이 된다고 그래요. 여러분, 이렇게 3m 가까이 넘으면 이스라엘 쪽에서는 4m짜리 장수가 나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니면 5m짜리 장수가 나가든지. 근데 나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웃고 조소하고 조롱하는 겁니다. 여기에 지금 다윗은 거룩한 분노가 일어나는데 이스라엘 쪽에서는 나갈 수 있는 사람이 없는 겁니다. 근데 단 한 사람, 다윗이 나간다는 겁니다. 그러자 당시 왕이었던 사울 왕이 자기의 갑옷을 벗겨서 이 다윗에게 입혀주는데 너무 커서 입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세요? 이 아이를 통하여 하나님이 구원을 베푸시는 이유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지금 사람들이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지를 우리에게 고발하고 있는 겁니다. 힘 있는 왕을 원했는데 다른 사람보다 훨씬 키가 큰 그런 장수를 원했는데 하나님은 전혀 반대의 사람을 쓰신다는 겁니다. 이 키 크고 힘센 골리앗 앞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40일 동안 꼼짝을 못하고 욕만 얻어먹고 있는 겁니다. 이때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들이 비웃음을 살만한 이 소년을 통해서 나타내시는 것입니다. 건방지다고, 교만하다고, 완악하다고 그런 형들의 말을 들으면서까지 하나님은 이 소년 다윗을 출정시켜서 하나님의 구원을 증명하시는 것입니다. 이 형들이 나중에는 다윗의 휘하에 들어가지 않습니까? 역시 요셉 아래에 들어간 형들과 다를 바가 없는 거죠. 그러니 요셉을 멸시한 형들이나 다윗을 멸시한 형들이 나중에 요셉과 다윗에게 뭐라고 했겠습니까? 자기의 공로를 주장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네 형이니까 이 형됨을 인해서 다른 요구를 할 수 있겠습니까? 하나도 할 수 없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구원 앞에 놓여져 있는 인간의 실존인 거예요. 자기 힘으로 못하는 거예요, 구원은. 살려주신 것만 해도 얼마나 감사한데 이제 죽도록 충성하겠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 가운데 포함되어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계시가 임했을 때 그렇게 비웃음이 있고 그렇게 조롱이 있고 조소가 있지만 하나님 그걸 넘게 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신다는 것입니다.
이 웃음은 분명히 불신의 웃음이고 말도 안 되는 웃음이라고 것입니다. 정말 이상한 웃음이, 이 웃음은 하나님의 능력을 불신하는 그런 웃음입니다. 그런데 창세기 21장에서 드디어 이삭이 출생함으로 이 웃음이 바뀌어가는 겁니다. 창세기 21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를 돌보셨고 여호와께서 말씀하신 대로 사라에게 행하셨으므로 사라가 임신하고 하나님이 말씀하신 시기가 되어 노년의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으니 아브라함이 그에게 태어난 아들 곧 사라가 자기에게 낳은 아들을 이름하여 이삭이라 하였고 그 아들 이삭이 난 지 8일 만에 그가 하나님이 명령하신 대로 할례를 행하였더라. 아브라함이 그의 아들 이삭이 그에게 태어날 때에 100세라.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또 이르되 사라가 자식들을 젖먹이겠다고 누가 아브라함에게 말하였으리오마는 아브라함의 노경에 내가 아들을 낳았도다 하니라. 아멘. 처음 이 이삭이 출생하기 전 그 처음의 웃음은 하나님을 불신하는 웃음이었죠. 그러나 하나님은 그 웃음과 관계없이 이삭을 출생시켰습니다. 그리고 나서 사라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6절에 사라가 이르되 하나님이 나를 웃게 하시니 듣는 자가 다 나와 함께 웃으리로다. 이 불신과 비웃음의 웃음이 참된 웃음으로 바꿔지는 거예요. 이 말을 듣는 우리에게도 이 웃음이 주어지는 거예요. 이 웃음은 비웃음을 극복하고서 나온 구원의 웃음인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그 안에 들어있는 웃음인 거예요. 사람은 다 처음에 조롱하는 거예요. 안 된다 그러는 거예요. 그러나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실행하는 데 있어서만큼은 하나님은 자신의 전능함을 동원하시잖아요. 자신의 능력을 사용하시잖아요. 이 말을 듣는 우리 모두에게 이 웃음이 주어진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 있는 이 웃음. 이 웃음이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에 와서 이 웃음을 주신 하나님 앞에 경배하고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기에 대해서 사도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이렇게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로마서 4장 17절부터 25절에 바울은 이 내용을 추론하면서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가 백세나 되어 자기 몸이 죽은 것 같고 사라의 태가 죽은 것 같음을 알고도 믿음이 약하여지지 아니하고 믿음이 없어 하나님의 약속을 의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해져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약속하신 그것을 또한 능히 이루실 줄을 확신하였으니 그러므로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졌느니라. 그에게 의로 여겨졌다 기록된 것은 아브라함만 위한 것이 아니요 의로 여기심을 받을 우리도 위함이니 곧 예수 우리 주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자니라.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아브라함의 실력에서 발현된 믿음이 아니에요. 아브라함의 이 믿음은 자기의 지성과 이성과 논리력으로 찾아낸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믿음은 하나님이 주신 믿음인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렇게 되어 있지 않습니까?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 그분께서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공급해 주셔서 이삭의 출생을 받다는 거예요. 이것이 이삭에게서, 이삭의 출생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을 이루어 가시는가를 우리에게 확인시켜 주는 거예요. 이삭의 출생은 생물학적으로 불가능하잖아요. 인류의 의술로 불가능하잖아요. 그러나 그걸 뛰어넘으면서 하나님은 그 약속을 실행해 가시면서 우리에게 뭘 말하는 겁니까? 구원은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생명은 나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있는 것에서 있는 것을 생각하지만 하나님은 없는 데서 있는 것으로 바꾸시는, 그 사람들에게는 늘 웃음거리가 되는 거예요. 에이, 그게 어떻게 돼? 그게 불가능한 얘기지. 그러나 하나님은 그 비웃음을 어떻게 해요? 이삭의 출생을 통해서 주신 그 웃음, 구원의 웃음으로 바꾼다는 거예요. 근데 중요한 것이 뭡니까? 이것이 아브라함만을 위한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를 믿는 모든 신자들에게도 동일하게 이 은혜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믿음을 제공하신 여호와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삶이 요셉처럼 다윗처럼 멸시와 천대를 받으시고 이삭처럼 웃음의 대상 되었던, 절레절레 고개를 흔들 만큼 보잘것없는 모습으로 이 땅에 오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영광으로 휘황찬란한 모습으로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보잘것없는 비웃음거리로 오신 그분, 멸시와 천대를 통해서 오신 그분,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을 던져주셨고 그 약속을 이행해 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기자는 이 내용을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얼마나 수모를 당했는가, 얼마나 배척을 받으셨는가, 얼마나 조롱과 비웃음을 당하셨는가를 증거하면서 그 마지막의 절정이 어딘가, 그것이 바로 십자가라고 하는 거예요. 십자가 위에서 침뱉음을 당하고 조롱을 당하고, 그런데 그 침뱉음과 조롱의 그 웃음이 나중에 그분이 부활하심으로 구원의 웃음으로 바뀌었다는 것이에요. 마태복음 27장 27절 이하 이렇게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다 같이 한번 말씀을 읽겠습니다. 시작. 이에 총독의 군병들이 예수를 데리고 관정 안으로 들어가서 온 군대를 그에게로 모으고 그의 옷을 벗기고 홍포를 입히며 가시관을 엮어 그 머리에 씌우고 갈대를 그 오른손에 들리고 그 앞에서 무릎을 꿇고 희롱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왕이여 평안할지어다 하며 그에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더라. 희롱을 다한 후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으려고 끌고 나가니라. 나가다가 시몬이란 구레네 사람을 만나매 그에게 예수의 십자가를 억지로 지워 가게 하였더라. 골고다 즉 해골의 곳이라는 곳에 이르러 쓸개탄 포도주를 예수께 주어 마시게 하려 하였더니 예수께서 맛보시고 마시고자 하지 아니하시더라. 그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은 후에 그 옷을 제비 뽑아 나누고 거기에 앉아 지키더라. 어떻게? 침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의 머리를 치고 희롱하고 희롱을 다한 다음에 홍포를 벗기고 도로 그의 옷을 입혀 십자가에 못 박았다. 이 조소와 희롱당함을 당하면서 그러지 않습니까? 네가 선지자면 누가 너를 쳤는지 한번 알아맞혀봐라. 네가 남은 구원하면서 왜 너는 정작 구원하지 못하느냐? 할 수 있다면 십자가에서 한번 내려와 봐라. 그러면 내가 믿어주겠다. 하나님의 아들의 이러한 수모와 멸시와 천대가 왜 일어나는가? 사람들이 좋아하는 메시아가 아니기 때문에, 우리가 평소 지향하는 이상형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는 거저 높아지고 힘을 축적해서 내 존재감을 드러내 보이고 싶고 내 능력을 자랑해 보고 싶은 것이 인간이에요. 근데 그것이 무엇과 연결되어 있느냐? 결국 죄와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죄란 하나님은 좀 가만히 계세요. 좀 뒤로 가 계세요. 내가 나타나야 됩니다. 이게 죄의 본질입니다. 그러한 우리의 죄가 하나님의 아들을 이렇게 대접하는 거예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것은 그분이 우리를 살려냈다는 거예요. 희생당한 자가 희생시킨 자를 살려내는 거예요. 요셉이 그러고 이삭이 그러고 다윗이 그러는 거예요. 희생당한 자가 희생시킨 자를 살려내는 겁니다. 이러한 주님 앞에 우리가 뭘 구하겠습니까? 우리가 뭘 이루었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흔히 윤리 도덕적인 차원에서 죄만 말하다 보니까 예수님의 멸시와 천대가 나와는 상관없는 그 시대의 나쁜 놈들이 한 일쯤으로 우리 생각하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이 마음이 없다면 예수님이 멸시당하고 조롱당하고 비난당했던 것이 뭔지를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끊임없이 초라한 모습으로 오신 예수님, 볼품없이 멸시와 천대를 받으신 그 예수님이 얼마나 우리에게 귀한 분인가를 돌아봐야 되는 겁니다. 근데 우리는 정반대로 가잖아요. 우리는 늘 화려한 모습으로, 멋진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가려고 그러잖아요. 내가 멋있고 내가 큰 업적을 이루어야 하나님 영광 받지 않겠습니까? 그러한 영광을 받으시는 하나님은 없어요. 오직 아들을 통하여 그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여야만 영광을 받으시겠다. 세상의 영광은 십자가의 고난 없는 영광이잖아요. 비나이다 비나이다 빌어서 지름길로 가서 취하면 되는 것이지만 기독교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은 달라요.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해서 얻어야 될 영광인 거예요. 그 영광은 나의 영광이 아니라 그분의 영광인 것입니다. 그런데도 우리가 얼마나 속고 있어요? 세상 사람들이 부러워하는 업적을 가지고, 그 놀라운 힘을 가지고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이 되더라. 그렇지 않아요. 그러므로 오늘 신자의 가장 큰 싸움은 이 싸움인 거예요. 이삭을 주신다는 그 약속을 바꿔서 웃었던 그런 웃음을 우리가 받아내고 있는가?
요셉이 형들에게 받았던 그런 대접을 우리도 받고 있는가? 다윗처럼 이러한 대접을 받고서도 우리가 견뎌낼 수 있는가를 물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구원은 사람의 힘을 빌리지 않아요. 하나님 자신의 능력으로 하는 거예요. 그렇게 비웃던 그 비웃음을 넘어서서 하나님은 전능함을 동원하셔서 이삭을 출생시켜 자기 영광을 취한 것처럼 하나님은 아직도 이러한 방법으로 자기의 택한 백성들을 모집하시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주님이 심판주로 영광의 왕으로 다시 땅에 오실 때까지 자기 백성들을 부르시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여기 앉아있는 여러분은 그 하나님의 콜링 앞에 부르심을 받아 이 자리에 온 거예요. 여러분의 능력과 실력과 힘으로 온 것이 아니에요. 세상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여러분이 콜링 받지 않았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세상적인 조건을 잘 갖추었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서 하나님의 권속되지 않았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쓸데없는 세상의 영광을 따라 경쟁하며 살지 마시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도록 손해보시고 낮아지시고 그 안에서 십자가에 미련한 것이 어떻게 구원의 능력으로 역사하는가를 여러분의 두 눈으로 보셔야 된다는 거예요. 기억할 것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그 능력을 믿지 못해 웃고 또 웃어도 하나님은 그렇게 웃고 있는 우리를 설득하시고 참으시고 기다리셔서 마침내 하나님의 사람으로 만들어 내시고야 만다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그리고 부족하지만 이 언약을 이루어가는데 우리를 초대해서 그 언약을 완성하는데 참여할 수 있는 특권이 부여되어 있음을 기억하고 세상 앞에 죄송합니다만 이런 말에서 쫄아들지 마시고, 그 앞에 기력을 빼앗기지 마시고, 누가 조금만 안 해주면 금방 기가 푹 죽어지지 마시고 믿음으로 행하셔서 여러분의 생애 가운데 하나님의 역사와 기적만이 나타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